중심잡기 하겠습니다. 흙을 두드려서 잘 붙였으면 물레를 천천히 돌리면서 물을 이렇게 축여주세요. 걸리는 게 없도록. 중심잡기 할 때는 오른손 손바닥과 왼손은 손끝으로 힘을 줍니다. 그래서 가운데로 모으는 거예요. 한 번에 다 잡으려고 하면 무리가 되니까 여러 단계로 나눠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물레 스피드를 좀 높여주고 있어요. 속도를. 물이 부족하면 물을 좀 더 주고, 자, 이쪽이 중요해요. 버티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중심을 잡아 올라갑니다. 한 번 더 가볼까요? 오른손 버티고. 자, 지금 한 80% 정도 잡혔다고 볼 수 있는데, 한 번에 다 잡을 수 없으니까 한번 내렸다가 올라가겠습니다. 내릴 때는 오른손으로 눌러주고 왼손은 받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꺾어주면서 아래로 살짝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두 단계에 걸쳐서 내려줍니다. 다시 물 주고, 자, 오른손에 이 부분으로 힘을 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보여주겠어요. 자, 왼손 없이 오른손만 가지고 한번 중심을 잡아볼게요. 이렇게 버티기만 해도 어느 정도 잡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손이 딱 버텨주면 중심이 잡혀요, 하나가. 그러니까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밸런스를 잡는 게 어렵다면 그 오른손의 기능을 이렇게 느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한 손보다는 두 손이 낫겠죠? 자, 왼손까지 같이 힘을 합쳐서 그래서 영상만 보면 여러분들이 못 느끼겠지만 아까 보여준 것처럼 이 부분으로 딱 버텨주는 것, 옆구리나 허벅지에 딱 대고 흔들림이 없이, 흙이 돌고 있지만 흔들림이 없이 올라가게 해주는 것, 가운데를 모아주면 중심이 회전력을 이용해서 잡히게 되어 있어요. 컨트롤이 쉽진 않지만 그 버티는 힘이 없으면 흙이 움직이는 대로 손이 따라다니게 되면 흙한테 지는 거죠. 그래서 중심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랑말랑한 흙 자신감 있게 내가 컨트롤한다 하고 힘을 딱 버티고 그대로 끌고 올라가세요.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잡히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중심 잡기를 할 때 내가 만들고자 하는 기물의 크기에 따라서 컵처럼 작은 걸 만들게 되면 좀 더 가늘게 중심을 잡고, 좀 큰 거를 만들게 되면 중심을 넓게 잡아놓는 그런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중심 잡기 할 때는 보통 물레보다 회전력은 좀 빠르게 해야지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회전이 빠르면 그 힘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힘이 좀 덜 드는 거예요. 간혹 가다가 이게 어려울까봐 천천히 돌면서 중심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자, 내리는 거를 다른 방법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런 방법을 썼는데 이번에는 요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자, 그냥 두 손으로 꺾어서 앞쪽으로 숙여줘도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게 아까보다 조금 쉬울 수도 있으니까 이 방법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쓰도록 하세요. 자, 다시 한번 중심 잡기. 네, 이렇게 만들어지고, 중심 잡기가 완전히 되면 마치 정지화면처럼 물레가 돌고 있지만 스틸컷처럼 이렇게 흔들림이 없으면 중심이 잡힌 겁니다. 그 상태에서 만들기를 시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심 잡기는 도자기 물레 만들기의 기본이니까 이 과정을 반드시 넘어가야 그 다음 단계로 진도가 나갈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시도록 해주세요. 오늘의 중심잡기 수업 마치겠습니다.